정치 권력, 그리고 기술 권력, 미디어 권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음.
우선 극 중에서 이 시대 위험까지도 모든 것을 방송 시청률의 소재로 삼는 미디어에 대한 비평을 한번 어, 해보도록 하죠. 이 참 극중에서 보면 참 모든 걸 어떻게 이런 상황까지도 가볍게 만들려는 의지를 저렇게 <laughs> 가지고 방송을 할까, 저 사람들 도대체 정신이 어떻게 된 거 아니야라는 생각이 들
음.
음,
정도로 그런 상황이 영화 속에서 구현이 되는데 어떻게 보면 요즘 현실하고도 맞닿아 있죠. 감독님 어떻게 보셨어요?
어, 자본주의의 폐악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게 사실 미디어예요. 근데 미디어 자체를 미디어에 종사하는 사람들을 다 악하게 평하려고 하는 얘기가 아니고 그냥 생리적으로 그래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모든 미디어는 사람들 보게 만들어야 되고 듣게 만들어야 되니까 시청률, 청취율에 민감할 수밖에 없죠.
맞아요.
그건 돈으로 연결되는 거고.
음, 음,
돈이 결국 자본주의 아닌가요? 그렇다면 무엇을 하더라도 돈을 벌기 위해서 할 수 있는 행위가 돼야 되는 거고, 그것이 올바르고 아니고 그 가치평가는 사실 그보다 훨씬 순위에서 뒤지기 때문에 요즘 보세요. 특히 이 인터넷에서 벌어지고 있는 수많은 언론들의 그 행태들을 보면은 그것들이 심지어는 사람들을 자살로 몰고 가기도 하고 아무 죄 없는 사람들을 어마어마한 죄인으로 만들기도 하고, 그리고 일단 그 의혹만 제기하면 여기에 이제 어, 모든 네티즌들이 붙어서 이제 욕설을 가하고 막 정지하기 시작하면서 그 한 사람의 인생이 다 무너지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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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진짜 진실인지 아닌지는 별 개의치 않고.
그걸 보면서 다 즐거워하고.
음.
왜? 누군가 무너지는 걸 보는 것이 즐겁거든요.
음,
우리가 뭐 로마에서도 그 원형 경기장에서 검투사들이 싸움을 벌이고 승자가 패자를 결국은 목을 찔러서 죽이잖아요. 그거 보면서 다 박수치고 열광하는 게 우리 인간의 생리거든요.
음,
그러네요.
우리가 인간이 죄성을 갖고 있다는 것이 이런 데서 드러나고, 아마 그것을 현대사회에서 가장 잘 보여주는, 즉 이 자본주의 사회의 제약을 잘 좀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미디어의 현재
네. 음.
음.
모습이 아닌가. 좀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감독님도 이제 한때 어, 굉장히 핫한,
음. 나도 미디어에서 그랬었구나.
가장 핫한, 가장 시청률이 높은, 가장 핫한, 예, 프로그램에 출연을 하셨었는데,
<laughs> 맞아요. 저도, 저도 한 삼십오 퍼센트 이상 시청률이 나오는 프로를 매주 출연했었죠.
어,
감독님이나 저나 이 예능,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본 경험들이 다 있잖아요.
네.
뭐 거기 종사하시는 분들을 비판하고자 하는 건 아니고 말씀하신 대로 그게 생리이긴 한데, 저는 몇 번 출연했다가 굉장히 마음이 <laughs> 어려운 경험들을 했었어요.
음.
그러니까 출연했을 때 이제 사전에 그런 얘기가 없었는데 이제
음,
음.
패널과 게스트분들이 그 분위기가 이렇게 서로 경쟁하는 분위기가 되더라고요. 서로 애드립 경쟁을 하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 제가 이제 게스트로, 그날의 게스트로
아, 그렇지. <laughs>
음, 음,
이제 출연을 했었는데, 저를 향해서 어떤 농담들이 막 오고 가는데 굉장히 모욕감을 주는 <laughs> 그런 말들을 이제 누군가가 실수로 던진 거죠.
음,
근데 그 분위기가 어, 빨리 도망치고 싶다. 그리고 이분들이 서로 경쟁하는 그 분위기가 정말 살기가 느껴질 정도로 어, 굉장히 텐션이 <laughs>
음, 음, 음,
그쵸.
폭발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음.
음.
사실 인기가 많은 프로일수록 더 그렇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그게 마, 맞습니다. 생리고요. 생리고 시청률 경쟁이고 그래서 이런 장면들이 전 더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저 스튜디오 <laughs> 케이트 블란쳇이
그렇죠.
네.
엠씨를 보는데 어우 저 어떤 분위기인지 알아 알아 막 이러면서 봤어요 저는.
데일리비. 그러니까 그 저도 보면서 그 질 리포페스키라는 학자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음.
지금 가벼움의 시대다.
음.
음.
현대사회는
음.
음.
뭐든지 다 슬림하고 날씬해야 되고 가벼워야지
그렇죠.
음.
사람들이 좋아하는, 줄,
그렇군요.
맞아요.
줄여라, 커트해라 다 이러는데 거기서도 보면 이 심각한 지구 종말 얘기를 해, 하려고 나온 패널들한테 가볍고 유쾌하게 해달라고 얘기하잖아요.
음.
계속.
음.
음.
그리고 막 그, 어, 못 참아서 제니퍼 로렌스죠?
네.
계속 막 하니까 우울증이 있는 것 같다고 얘기하고 신경 안정제 복용
어, 너무 사이다 같았어요. <laughs> 맞아요.
음.
얘기하면서 그걸 막 무마시켜서 하나의 병으로 처리해버리면서, 그러니까 그렇죠.
그리고 밈이 되죠. 밈 현상이 되죠. 이 케이트의 아 소리 지르는 모습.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뭐 우리도 사람을 보면 너무 진지하기만 하면 좀 부담스럽지만 진지한 얘기를 해야 될 때조차도 그걸 못하게 막고 항상
음.
음.
가볍고 부담 없이로 만들어 나가는 건 사실 좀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음.
정확히 여기에는 보면 모든 것들을 다 그렇게 가볍게 만들어 놓을 수 있는 그 현대의 미디어의 속성이 정말 적나라하게 드러났다는 생각들이 들었어요.
음. 음.
저도 보면서 계속 맞장구를 치고, 근데 그 가벼움이 사람들한테 칼로 돌아오는, 아까 추 감독님 얘기하셨던 것처럼 칼로 돌아올 수밖에 없는 굉장히 많은 지금
음.
네.
난무하는 시대 속에 있지 않은가라는 걸 아주 제대로 보여준 것 같았어요.
근데 저는 그러면서도 좀 더 심각해진 게 예전에 비해서 예전엔 예능 프로만 그랬다면 요즘은 시사 프로도 그래요.
네.
뉴스 시사 프로까지도.
그렇죠.
지금 이 돈룩업에서도 사실 시사 프로그램이잖아요. 화제나 시사를 다루는 프로그램, 아침 시사 프로그램인데 이렇게 예능이 결합된 톤으로 계속 가면 정말 어느 채널에서 진실을 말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우스갯소리지만 이런 얘기 있어요.
음.
현대사회에서 하도 사람들이 진지한 얘기를 못하게 하니까 애국심을 그 유일하게 논하는 자리가 축구밖에 없대요.
아, 그렇죠.
<laughs> 그런 무거운 주제 하지 말라. 나라 사랑 뭐 이런 거 하지 말라.
음.
축구할 때는 다 자기 나라 얘기해도 전혀 어색하지 않은데
음.
음.
축구의 모든 것들은 다. 그러니까 이제 정치인들도 다 어떤 정치라면 사실 굉장히 골치 아픈 문제인데 저희가 알다시피 정치인들조차도 스타화되어지는 면들이 좀
네.
그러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어떤 발언을 해서 얼마만큼 분량이 뭐 그래서 뭐 이제 다 아시겠지만 뭐 보니까 국정감사 이런 거 할 때도 보면 카메라가 올 때는 막 여야가 막 그렇게 싸우는데
연예인처럼.
음.
카메라가 없는 국정감사장은 그렇게 조용하고 이게 상호 소통이
음.
아.
잘 된다는 그런 얘기도.
어, 지금 다 이야기 하셨는데 뭐 자연스럽게 두 번째 정치 권력자들 돈룩업에서 나오는 똑같잖아요.
네. 음.
지금 말씀하신 거.
음.
이 인기에 편승한 통치 그리고 또 기술 권력을 가진 기업가들의 극단적인 이윤 추구의 모습 뭐 이렇게 같이 나오는데 특별히 메릴 스트립은 본인도 밝혔죠.
음.
자기 미국의 이제 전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을 표방한 연기를 했다. 그래서 야구 모자 쓰고 집회에서 연설하는 모습.
이제, 예, 이제 본인도 이렇게 밝혔습니다.
아, 그게 그 이미지였던 거예요? 아.
사실 설전이 오고 갔죠. 어, 트럼프 대통령과
음, 음.
음.
그 트위터로 메릴 스트립과, 그러니까 메릴 스트립이 이제 비판을 먼저 했나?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과대평가된 배우다 <laughs> 이렇게 얘기하고 둘이 아주 저는 그 장면이 좀 사이다 같은 <laughs> 부분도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그 지금 이 영화를 두고 이 무언가 영화를 평가하는 그 태도가 양분돼 있다고 하는데,
네네.
네.
아, 비판하는 태도로 말하는 사람들은 다 정치적인 의도를 가지고 그러는
음,
음,
거고, 영화는 사실 기가 막히죠.
그럴 수도 있겠죠.
음.
어, 정말 세상을, 그리고 우리가 아까 말씀하신 그 현재의 미디어 권력과 그리고 국가 권력과 그 다음에 그 저 자본의 권력, 이것들에 대한 그 정확한 어떤 그 진단이 이 영화를 통해서 좀 이루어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사실은 예, 다 보아야 한다고 생각하고, 특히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우리가 이 세상과 좀 달라야 되는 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지금 세상과 똑같이 그 욕망에 휩쓸려서 가고 있지는 않은지 나를 좀 진단해 보는데, 이 영화가 저는 그 어떤 그 이 강단에서 전해지는 성경 말씀보다 더 무겁게 우리 마음에 좀 다가오는 주님의
풍자죠? 풍자로. 음, 음, 음.
음.
어떤 그 성찰의 어떤 메시지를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영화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도 굉장히 현실적으로, 좀 과장되긴 했지만 굉장히 현실적으로.
음, 아까 뭐 정치 얘기하셨으니까 저도 보면서 이 민주주의라는 게 순기능을 하면 참 좋은 제도인데도 이 허점을 언제든지 좀 있잖아요.
예. 네.
모든 완벽한 제도가 없으니까
그럼요.
네.
파고드는 것 같아요.
음.
대의민주주의라는 것들 안에서 표를 얻어야 되니까
음.
음.
진실에 접근하기보다도 보면 왜 저는 재미있게 봤던 장면 중에 하나가 초, 초반에 우주선들을 날려서 로켓인가요?
네.
날려서 이 행성을 파괴시키려고 그러는데 얘기하기를 무인으로 보내도 된다고.
네.
그런데 아니라고, 영웅이 필요하다고.
네, 그렇죠.
그래서 일부러
음.
그렇죠.
한 사람을 영웅화 시켜야지 사람들이 거기 집중하니까 무인으로도 보내도 되는데 굳이 한 사람을 등장시켜서, 근데 그 바로 배경이 이 대통령의 성 스캔들에 대한 것들을 덮기 위해서
음. 예. 그렇죠. 무마하기 위해서.
그렇죠.
원래는 이 종말에 대한 뉴스에 전혀 관심 없던 이 정치권이 갑자기 난데없이 이 사람들을 납치해서 이거 정말로 필요한 것처럼
음. 음.
음.
갑자기 이용하고 정말 그걸 믿, 믿든 안 믿든이 아닌 이 사람들의 관심은 지금 너무 웃긴 장면이잖아요.
음.
엄밀히 종말이 오고 있는데 이 사람들의 머릿속은 종말의 문제가 아니고 지금 이 중간 선거에서 이기는 거가 지금 이 사람들의 관심인 거잖아요.
그렇죠. 네, 네.
음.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저희도 항상 보면서 정치라는 것들이 세상을 바꿔나가는데 꼭 필요한 제도를 만들고, 그다음에 대치되어 있는 사람들이 협의를 통해서 대화나 여러 가지 걸 통해서 좀 어렵지만 사회 전체적으로 나가야 될 방향을 인도하기 위한 그 흐름을 책임지는 사람들로 우리가 사실은 봐야 되는데,
음. 음.
음.
이게 지금 이제 우리가 알다시피 초등학생들도 뭐 보면 정치인들을 희화하고 놀리고
네.
음.
네.
그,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뻔히 저희가 알다시피 선거 때만 되면 정치인들이 가장 낮은 사-, 자세인 것처럼 얘기하다 갑자기 선거가 끝나면 국민은 안중에 없는 듯한 어떤 음. 자신들의 정파적인 논쟁으로 휩싸이는 모습들을 우리가 계속 지금 반복해서 보고 있고, 이 영화에서도 보면 정치인들의 정말 관심사가 이 표를 얼마나 얻느냐, 그래서 이 힘을 얼마나 얻느냐 외에는 정말 관심이 없는 사람처럼 보이는 것들이, 네.
근데 저는 재밌었던 게, 근데 거기 이제 시민들의 대사를 보면은 시민들도 그걸 알잖아요. 시민들도 정치인들이 저렇게 쇼하는 걸 저걸 옳다고 믿지 않고 저게, 어, 진짜라고 믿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정치인은 전부 가짜고 쇼다라는 그런 대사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하나의 엔터, 엔터테인먼트화 된 거죠, 정치도.
시민들도 그러니까 서로 믿지 않고
음.
그렇죠.
서로 진정성을 의심을 하면서도 공생하는 관계, 이렇게 좀 돈, 돈 룩업에서는 어떻게 보면 시민과 정치인을 또 그렇게, 물론 많은 대부분의 또 속아 넘어가는, 예, 그거에 따라가는 이제 파들이 있겠지만 뭐 있는지.
이 종말이란 큰 주제가 왔긴 했지만 저희도 지금 생각해 보면 그 환경, 뭐 예를 들면 여러 가지 생태,
음.
음.
진짜 정말 중요한 문제들이 많단 말이죠.
그렇죠.
근데 사실 저희가 티비를 보다 보면 아, 아시겠지만 진실을 파악하기가 쉽지 않아요. 음. 양쪽에서의 진영 안에서의
그렇죠.
음.
자기네 데이터만 가지고 얘기하니까 저희가 그 전문가가 아닌데 그 모든 사안들에 대해서 이렇게 대체, 대치를 이루면서 반대하는 쪽으로만
음.
음.
이것들이 아젠다를 설정해 버리니까 참 이렇게 저희도 보면 혼동이 될 때가 많잖아요, 보면.
근데 우리가 또 이게 정치를 하는 사람들을 모두 다 하나로 이제 묶어서 우리가 정치, 정치 혐오병에 지금 걸려 있잖아요, 사회가.
네, 네.
그래서 모든 정치 권력, 그 정치인들을 다 이렇게 손가락질 하면서 뭐 양비론으로 접근하고. 근데 이런 것이 굉장히 큰 문제가 있는 게
음, 음,
음.
그것은 그 손가락질하는 그 손가락의 주인공이 나는 올바르다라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천만의 말씀이 그거는. 음. 내가 정치적으로 누가 옳은가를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건 알려 하고, 그 알려 한다는 건 사실 진리가 무엇인지 진실이 뭔지 이걸 알려고 해야 되는 건데, 결국 속고 있으면 아, 나 속아서 그래.
음, 음,
나 정치인들이 이렇게 말해서 나 거기 넘어갔어. 그거 악에 동조한 게 되는 거고요.
음.
그 무지가 결국은 악이거든요.
음, 음, 음,
음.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무지가 악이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음.
그래서 매일매일 알려 애쓰고 지혜로워지려고 굉장히 애써야 되거든요.
음. 네.
그리고 정치인들이 다 악한 것 같지만 보면은 아니에요.
그렇진 않죠.
그렇지 않아요.
예, 그렇지 않죠.
그렇죠.
훌륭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도 보면은 과거 역사에서 보면은 우리가 난세에 성경에 뭐 여러 가지 어려운 때 보면 거짓 선지자들이 얼마나 많이 득세합니까?
네.
네.
근데 그때 항상 있거든요.
네.
진리를 말하는 사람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분명히 진정성 있고 올바른 정치, 정치적인 올바름을, 어, 옮기는, 행동으로 옮기는 분들이 계신데, 이 시스템 자체가 아까 말한 것처럼 그렇게 정치인들이 showing을 해야만 뭔가 사람들한테 어필하는 그런 시스템이 판이 깔려 있을 때 저는 정치적인 올바름을 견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힘들고 또 하나 저희가 간과하면 안 되는 게 아까 감독님이 이게 손가락질하면 나를 가리키는 거라고 하셨잖아요.
음. 그렇죠.
그런 정치인들을 또 원하잖아요, 저희가. 무슨 말이냐면 진실보다 어, 물론 모든 사람들이 손해보는 걸 누가 좋아하겠어요.
그러면 네네. 음.
그렇지만 내 이익을 대변해주는 대변자만 원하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큰 의미에서의 사회나 역사나 이 공동체가 좀 더 나은 곳으로 나아가는
진실한 정치인을 원하지 않는 사회.
음.
것들이 관심이 아니고 누가 내 이익을 대변해 줄 것인가에만
음.
그렇죠.
초점을 맞추니까 자꾸.
그러니까 총체적인 어떤 문제가 예, 민주주의 안에 도사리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죠. 분명히 누군가가 이득을 얻으면 누군가 손해보기도 하고 나아가려면 앞으로 나아가려면 약간 양보하는 것들이 있어줘야 되는데 다 그 모든
네.
음.
정치인들이나 그 국민들도 다 내 이익만 중요하다고 하면 총합을
음,
음.
합쳐보면 이게 안 맞잖아 이게.
맞습니다.
근데 사실은 음, 진실은 정확히 보기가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 이 영화에서 얘기하거든요.
그렇죠. 네, 네.
고개를 들어서 하늘을 보면 보이거든요.
음,
음,
혜성이 오는 게 보인다고요.
음,
근데 사람들이 안 부딪힌다고 얘기해요.
음,
아니 부딪힐 건데 보이는데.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그 내 이익을 대변하는 사람을 막 추종하고 그리고 어떤 이미지로 다가오는 사람들. 이 영화도 그런 게 있잖아요. 영화의 그 어, 여자 대통령인 올린 대통령도 학, 이, 자기 이 그 국민들을 위해서 뭘 주려고 합니까? 아무것도 안 줍니다.
네,
그냥 이미지만 던지면서 그들의 지지만 얻어내려고 하죠. 아니 곧 지금 혜성이 떨어져서 망하게 생겼는데 우리도 항상 지도자를 뽑을 적에 누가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사회를 위해서 올바른 사람이니까 뽑기 위해서 눈을 부릅뜨고 그 정확하게 판단하려고 애써야죠. 그냥 가만히 손가락질 다 똑같아 하면서 나는 판단할 능력을 상실하면 그럼 내가 악이 되는 겁니다.
음,
결국은.
지금 이 감독님처럼 이렇게 중간에서 이런 지혜로운 조언을 해주시는 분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
네네.
음.
사회의 각 영역에서 선거 전에, 특히 선거 전에.
근데 제, 제 말을 안 듣는다니까 사람들이. <laughs> 제가 지혜롭다는 게 아니고.
<laughs> 어, 진짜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투표하는지, 그리고 각자의 이익을 대변하다 보면 이 사회가 어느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는지라는 것을 좀 뭘 엄격하게 좀 이야기해 주시는 어르신들이 사회에 좀 많이
<laughs> 네네.
근데 이런 비슷한 맥락으로 저 영화 보면서 왜 우리가 음식 먹을 때도 단 음식만 먹으면 안 되잖아요.
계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저는 제일 기억에 남았던 장면이 사실은 다른 장면보다 뭐 행성 충돌 이전에 제일 저는 보면서 아 이거 이게 너무 지금 현대사회를 다 드러냈다는 장면 중에 하나가 어떤 거였냐면 돈 룩업 하고 있을 때 룩 업하라고 하는 그 진영들이 그거를 위해서 콘서트를 열었단 말이에요.
예.
근데 아리아나 그란데가 거기서 너무 아름답고 화려한 모습으로 너무 이 아름다운 노래를 부르면서 우리 하늘을 쳐다봐야 된다, 우리 모두 다 이제 멸망한다 이러고 있는데 너 감상하고 너무 콘서트에 이게 완전히 쇼가 됐잖아요.
음. 음. 다 감상에 빠져.
이, 이 메시지는 지금 이 메시지는 너무 심각한 건데 그 사람들도 막 다 이렇게 막 손을 흔들면서 분명히 저 메시지대로라면 사람들이 슬퍼해야 되는 메시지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아름, 너무 아름다운 거야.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거지. <laughs> 엔터테이너가 필요해. <laughs>
막, 막 그 빛이 비치고
음.
<laughs> 맞아요.
사람들은 거기서 행복해하면서 그 심각한 가사를 보고 있는데 한편으로는 네.
아, 이 시대에 대한 그 부분이 굉장히 풍자.
그리고 교회 안에서조차도 우리가 교회 모든 예배와 모든 프로그램들도 다 보면 예쁘고 깔끔하고 이렇게 뭔가 팬시한 느낌, 팬시한 느낌의
그러네요.
그렇죠.
모든 것들로 사회도 다
맞아요,
음.
모든 것들이 다 포장이 돼야 되니까 제가 기억 남는 게 사회봉사를 굉장히 많이 하는 교회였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목사님께 물어봤었거든요. 어, 그 교회는 어떻게 사회봉사를 많이 하시냐고 했더니 그 담당하시는 목사님이 저한테 웃으면서 저는 항상 교회에서 강조하는 게 봉사는 원래 불편한 거라고 그걸 강조한대요.
음. 음.
그러니까 봉사 자리에 사람이 적으면 적은 대로 누구 남 탓 안 하고 아, 오늘은 사람이 적게 왔나, 보, 왔나 보구나 하고서 일을 더 많이 해야 된대요.
음. 음.
그러니까 이미 전제 자체가 봉사, 그러면 항상 우리, 그러니까 봉사하더라도 우리는 항상 뭐 에스엔에스에 올려야 될 아름다운 뭔가 사진이 있어야 되고 <laughs> 내 좋은 느낌이 남아야 되는데 그
음.
그렇죠, 그렇죠.
교회에서는 그냥 아예 명제를 봉사는 불편한 거다라고 불편할 수 있다라는
음. 음.
음,
전제를 얘기하니까 봉사하러 왔다. 왜 저희도 보면 어디 봉사하러 갔다가도 뭐가 주, 식사가 부실해. 그럼 막 불평하기도 하고 뭐 왜 장비가 없어요 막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미 전제 자체가 그럴 수도 있다라는 것들이 좀 필요한 것처럼
음.
네.
우리가 살면서 보면 그러니까 좀 쓴소리를 들어야 할 때는 이게 마음이 아픈 거라는 것도 받아들여야 되고 좀 사회가 슬퍼야 될 때는 애통해야 되고 근데 우리가 그것들을 못 참는 거예요.
네네.